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운세 달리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 운세는 킹컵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화기애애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내가 이제 분위기 메이커로 다 기쁨 주고 이렇게 할까요? 사업에서도 다 고객 감동과 잘 힐링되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뭐 내가 리드하고 모성애를 발휘하고 쥐띠 오늘 운세에서 컵 여왕이 나와서 컵 여왕의 뭐 사랑스럽고 뭐 힐링되는 날로 보내보세요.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 운세는 9컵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만족하는 하루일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만족하고 뭐 서로 즐거운 날, 사업운에서도 오늘만 같아라 할 수도 있어요. 연애운에서도 행복한 하루가 아닐까. 소띠 오늘 운세에서 9컵이 나와서 9컵에 편안하고 즐거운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호랑이띠 오늘 운세에서는 데빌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욕망에 사로잡힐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더 욕심을 내보고 사업운에서도 하늘에 도움이 있을까? 연애운에서는 집착이 있는 거죠. 호랑이띠 오늘 운세에서 데빌이 나와서 데빌에 서로 집착과 욕망 있는 날로 보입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 운세에서 에이스 펜타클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새로운 기회 찬스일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서로 어떤 기회가 왔을까요? 사업운에서도 새로운 어떤 아이디어 창출일까요? 연애운에서는 이제 현실적인 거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에이스 펜타클이 나와서 에이스 펜타클의 현실적이고 타이밍 즐거운 걸 잡아보세요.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6펜타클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균형과 밸런스를 맞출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내가 베풀어야 되는 상황, 사업운에서도 노력한 만큼 결실이 있는 거죠. 연애운에서는 또 삼각관계가 아닐까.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6이 나와서 펜타클 6에 서로 공정한 날로 보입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선 에이스 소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결심을 낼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오늘 마무리해야 될 일이 있고 사업운에서도 정리해야 되는 게 있죠. 연애운에서도 에이스 소드는 결정 이런 거죠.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에이스 소드가 나와서 에이스 소드에 결정하고 냉정한 판단이 있어 보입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선 풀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떠나고 싶어 마음을 비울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오늘은 뭐 떠나고 싶고 사무실에 있기 싫고 사업운에서도 어떤 천왕성, 어떤 갑작스러운 일도 있고 외국 비즈니스랑 관련 있을까요? 연애운에서는 이제 자유로운 영혼이죠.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풀카드가 나와서 풀에 자유롭고 즐거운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이트 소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힘차게 달리는 하루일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빨리빨리 달리고 있는데 사업운에서도 막 남의 말 안 듣고 달려가죠. 연애운에서도 막 100m 미인이 막 있죠. 자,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나이트 소드가 나와서 힘차게 남의 조언도 듣고 달리시라 봐드릴게요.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펜타클 여왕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펜타클 여왕 정도면 안정적이죠. 직장 생활에서도 안정적이고 사업운도 이제 매출이랑 수익이 있는 거겠죠. 연애운에서도 양육하고 돌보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여왕이 나와서 펜타클 여왕의 안정적이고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two sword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고민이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떤 걸 택할까, 이직할까, 뭐 어떡할까, 사업운에서도 메뉴를 뺄까, 새로 넣을까, 뭐 이런 고민. 연애운에서는 또 삼각관계가 아닐까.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소드2가 나와서 소드2에 어떤 걸 선택할지 이제 고민이 있는 날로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저스티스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깐깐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호락호락하지 않고 공정한 거, 사업운에서도 냉철한 그 결과를 봐야 되겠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균형과 밸런스 굉장히 깐깐한 거죠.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저스티스가 나와서 저스티스의 균형 밸런스 맞추면서 디테일하게 꼼꼼한 날로 보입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6컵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즐거운 날일까요? 어떻든 추억을 그리워하는 것. 직장 생활에서도 옛날 직장 동료가 좋을까? 옛날에 직장 그런 바이러스 사태가 없을 때 막 편하게 막 이렇게 할 때가 좋았을지, 어떻든 사업운에서도 옛날이 좋았지 않나. 연애운에서는 옛날 추억 회상해지고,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6컵은 나와서 6컵은 과거를 회상하고 추억을 회상하는 카드거든요. 오늘은 지나간 추억을 되새기는 날이 아닐까도 보입니다. 운세 달렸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